오늘은 일도동 인제수협사거리 인프라 좋은 생활권, 중문부터 샤시까지 싹 바뀐 완벽한 컨디션의 삼주아파트 매물을 소개합니다. 샤시 포함 올수리 완료. 내부는 보시다시피 신축급으로 올리모델링을 마쳤습니다. 집안 전체를 all white 톤으로 마감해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죠. 천장 곳곳에 배치된 매입등이 은은하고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요. 특히 거실 천장에는 감각적인 실링팬을 설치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매도인이 인테리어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네요. 방 세 개와 화장실, 그리고 실용적인 다용도실 구조인데요. 엘리베이터가 있어 층간 이동도 아주 편리하고요. 무엇보다 입지가 예술입니다. 병원, 은행, 카페 등 모든 인프라를 도보로 누리는 슬세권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인하초, 동여자중 학교가 인접하였고 오현중고등학교도 차량 십 분 거리에 있어 우수한 학군으로 자녀 키우기에도 정말 좋은 환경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 실거주 강력 추천. 중심 생활권의 편리함과 깔끔한 내부 상태를 모두 갖춘 실속 매물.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놓치기 전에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매물에 대한 상세 설명은 본문 내용 더보기 또는 댓글에 달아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